안녕하세요. 저 도시의 수많은 간판들은 과연 어떤 간판들이 있으며 무슨 소재로 하여 간판이 만들어질까요? 간판은 무지무지하게 소재도 많고 공법도 많고 제작 방법도 다 틀린, 틀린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전면이다 돌출이다 하는 간판도 역시 후렉스 간판에서 갈바에 스텐에 티타늄에 신주에 플렉스 간판에 무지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네온 간판까지. 그런데 <clears throat> 에, 고무 스카시, 스카시 간판도 있죠. 스카시 간판은 내부에 쓰는 간판은 주로 아크릴 스카시 간판을 많이 하고, 외부에 쓰는 거는 비조명일 때는 많이 고무 스카시를 사용을 하는데, 이제 간혹 간접 조명으로 투광기로 간접 조명으로 비춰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다른 간판에 비해서는 간판 가격이 좀 싸죠. 고무 스카시가. 또 싸지만 또 입체감이 있어서 고무 스카시로 간판을 하는 경우도 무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고무 스카시에 대해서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고무 스카시는 스카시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고무 스카시는 주로 외부에 사용을 하는데, 색상은 기본색이 빨주노초 파남보에 금색, 은색 해가지고 실버, 밀러 뭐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색깔이 한 열 가지 정도 됩니다. 거기에 이제 특별한 색은 이제 도색을 하여 사용하죠. 지금 실로 같은 경우에는 금장인데 골드색이지만 밀러로 한 겁니다. 지금 남자 피자는 아크릴 스카시로 해서 창문 쪽에 행거형으로 이제 붙이는 간판, 아, 아, 붙일 수 있게 했고, 도자기 공방은 고무 스카시입니다. 고무 스카시인데 이제 어닝 위에다가 어, 간판으로 글씨를 넣네요. 이화, 이화, 이화라라는 에, 고무스카시 금장입니다. 여러 가지 소재도 많은데 생크를 한의원은 이제 이미지월을 아크릴 스카시로 도, 도색을 하였습니다. 원하는 색이 안 나올 경우에는 도색을 해서 쓰기도 합니다. 엠오엠 필라텍스 역시 고무스카시입니다. 실로 역시 금장 고무스카시죠.
골드색으로 해서 고무스카시입니다. 고무스카시도 헤어라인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이화라라는 지금 이 금장이죠. 고무스카시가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지금 피에르, 피에르 가르댕은 이제 아크릴 스카시고요. 지금 여기도 세프타운 역시 아크릴 스카시입니다. 아크릴로 해가지고 작업을 해, 했네요. 통으로 쓰는 경우도 있고 글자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외부에 쓰는 거는 주로 영문 외부에 쓰는 거는 주로 고무 스카시를 많이 씁니다. 색상이 마음에 안 들 때는 도장을 해서 쓰고, 카페 스카이는 이제 아크릴 스카시에 도색을 했네요. 아크릴은 이제 색상이 두 가지밖에 안 나오니까 뉴미성빌라 골드 스카시입니다. 골드 밀러. 건물명에도 많이 쓰죠. 스댄이나 신주는 비싸니까. 더 브릿지 구십이는 이제 고무스카시 위에다 간접 투명으로, 간접 조명으로 해서 사용을 하였네요. 이렇게 여러 가지 고무스카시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